사면 붕괴 원인으로 외적 요인과 내적 요인이 있는데, 외적 요인으로는 유수에 의한 침식으로 지형의 변화, 수위 상승 추가 하중으로 인한 하중의 증가, 인위적 절토 및 침식으로 인한 상재 하중 제거, 지진, 진동, 충격에 의해서 사면 붕괴가 일어나고, 내적 요인으로는 동결, 용해, 건조수축 등으로 인해서 풍화작용이 일어나서 간극 수압의 증가, 진행성 파괴로 인해서 사면 붕괴가 일어나요. 사면 붕괴 원인으로 외적 요인으로는 지형의 변화, 하중의 증가, 상재 하중 제거, 지진, 진동, 충격. 내적 요인은 풍화작용, 간극수압 증가, 진행성 파괴. 사면 붕괴 원인으로 외적 요인은 지형의 변화, 하중의 증가, 상재 하중 제거, 지진, 진동, 충격. 내적 요인, 풍화작용, 간극수압의 증가, 진행성 파괴.